다리가 짧은 웰시코기, 저희 아들이 좋아하는 겁니다. 10살 된 다미가 많이 통통해졌네요.
야, 살 많이 쪘다, 얘는?
어?
어렸을 때부터 살 많이 쪘어.
털 쪘지, 털.
응. 털이 찐 거야?
응.
털이 많이 있어서?
야, 가! 나한테 오지 마.
털이 많아요.
여주 이포보에 있는 담낭리 섬에 꽃구경 왔어요. 3년 전에 오고 정말 오랜만에 왔네요.
아니, 우리가
금계국이 아니라 노란 코스모스라는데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아요. 색깔만 금계국하고 같은 것 같아요. 3년 전에는 지인 언니랑 오고 이번에는 친구랑 왔어요. 엄마랑 같이 오려고 했는데 엄마는 서울에 올라가셔서 안 내려오시고 저만 내려왔어요. 한 일주일이나 열흘 있다 오실 겁니다. 엄마랑 함께 한 두어 달 살다가 혼자 있으면 식사도 제때 못하고 그냥 자유롭게 사는 것 같아요.
와, 이쁘다. 또 배 타는 것도 보이네. 산도 보이고.
밤.
밤이?
응.
밤이?
밤, 밤.
핑크블리 같아, 핑크블리.
야, 여기 찍을래?
오, 얘 다리 짧은 애야.
웰시코기, 웰시코기. 다리 짧은 빙그라 여기 잘 나와.
얘 다리 짧은 강아지야. 오, 잘생겼다 너.
아, 그래요? 여기부터다, 여기부터. 기다려. 기다려.
기다려.
앉아.
멈춰.
앉아. 앉아. 앉아.
더러워서 못 앉아. 흙이 많아.
이모 사진 좀 찍게 앉아.
너무 더러워.
범이야. 앉아. 일로 와. 이쪽으로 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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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 손. 손. 앉아. 앉기 싫어. 이거 싫어. 이거 때문에 싫어. 앉아. 앉으세요. 옳지. 손 주세요. 손. 옳지. 이쪽 손. 이쪽 손. 옳지. 아유, 야. 먹어.
네가 왜 먹으래? 아쉬운 거는 메밀꽃이 좀 안 폈다는 거. 죽었다는 것이 아쉽네. 얼마 전에 폈었는데 죽었나 보다.